이천이십삼 새만금 세계 잼버리 대회 성공기원 범국민 릴레이 인터뷰. 그 다음 주인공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먼저 본인 소개 부탁드립니다.
반갑습니다. 네, 저는 전주시 덕진구 하가지구에서 어, 전주 편안한 어르신 주간보호센터를 운영하고 있는 원장 안기섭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대한민국 전북의 새만금이 이천이십삼 세계 잼버리 대회 개최지로 선정되었는데요.
네.
혹시 잼버리 대회라는 걸 들어보신 적 있나요?
네, 많이 들어서 알고 있습니다.
네, 세계 각국의 청소년들이 모여서 문화 교류를 하는 행사인데요.
네.
특히 이번 잼버리 대회에는 백육십팔 개국 오만여 명이 참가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와우.
어떻게 생각하세요?
대한민국과 전라북도의 축제라고 생각합니다.
네, 삼십이 년 만에 또 전북의 새만금에서 열리는 축제를 통해 이 전북의 새만금이 나아가 또 전 세계의 새만금이 될 것을 예상해 봅니다.
네. 네.
마지막으로 이 세계 잼버리 대회를 위해 응원의 메시지 부탁드려보도록
네. 새만금의 잼버리 세계대회를 통해서 새만금이 전 세계에 알려져서 대한민국과 전라북도 경제 발전에 크게 기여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성공 기원을 담아 마지막으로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천이십삼 새만금 세계 잼버리 대회 성공 기원 화이팅!
화이팅!
이천이십삼 새만금 세계 잼버리 대회 성공 기원을 위해 범국민 릴레이 인터뷰가 계속 진행될 예정인데요.
네.
혹시 그 다음으로 추천해 주실 분 있나요?
네, 있습니다. 전주시 지역사회에서 봉사정신으로 의료활동을 하고 있는 김영종 한의원 원장님을 추천드립니다.
네, 그러면 김영종 한의원 원장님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